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바미 신발 홍재입니다. 여기는 성동구 중랑천변의 공원입니다. 아, 지금 우리 여기 왔는데 어, 놀랬습니다. 지금 한번 보실까요? 우리나라의 조경, 공원 조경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. 이렇게 쭉 해갖고 공원에서 이렇게 쫙 해놓고, 이거 시시때때로 바뀝니다. 시시때때로. 그리고 이렇게 저, 저 사람도 놀고 개도 놀고 그렇게 할 수 있게 해놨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런 조형물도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어, 이제는 봄이라서 그런지 어, 제, 제가 지금 여기 맨발로 걷고 있거든요. 맨발로 공원을 이렇게 걷고 있는데 전혀 차갑다는 느낌을 못 받고, 안 받고 있습니다. 아주 어, 차갑다는 느낌보다 시원하다는 느낌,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는 저도 이제 이곳, 이곳을 자주 오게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여름이면은 제가 여기하고 저쪽 한강 두물머리를 자주 가서 어, 어싱을 하면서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서 하는데, 에, 조경이 작년보다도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만들어 놓고요. 벤치하고 어, 어, 소파, 이렇게 플라스틱 소파 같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, 그리고 어싱하기가 참 좋습니다. 맨발로 걷고 그러면서 뭔가 생각하면, 근데 맨발로 이렇게 걸을 때는 뭔가 생각이 사업 구상이나 뭔가를 할 때 책에 대한 구상, 그런 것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, 잘 떠오르고 있습니다. 떠오릅니다. 그리고 아, 내가 진짜 어싱을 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확 들죠. 여러분들도 이제는 어, 가까운 공원, 가까운 공원에서 아침 저녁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 여기는 저희 집에서 한 육 킬로미터 정도, 아니야, 한 칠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 정도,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자전거 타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 어싱을 합니다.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는 자주 여기서 어싱을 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제 따뜻한 자연을 즐기시면서 건강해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